야, 저 구름 봐봐, 구름.
한라산이 없어졌네.
응, 한라산이 안 보여. 이제 오늘 저 텃밭을 다 갈아엎을 겁니다. 응.
먹어.
자, 그건 크다?
아까 그러니까 이쪽에 작은 건 한 두세 응, 그냥.
야, 장갑도 안 끼고 해? 장갑 껴. 그때도 보니까 손톱이 다 떼겨가지고.
어? 어떤 거 이게? 이제 여기를 다 갈아엎어야 돼.
너무
아,
우와. 그냥 상추 크진 않아도. 적성 꽃상추.
달라.
진짜 예쁘다, 색깔도. 야, 진짜 예쁘다. 야, 풍성하다, 풍성해. 야, 이거 다 쑥도 있고 참. 오늘의 할당.